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우리 앞부분부터 해서 청약까지 다 봤던 것 같아요. 그렇죠? 조건부 청약 6가지까지 봤고요. 오늘은 승낙부터 해가지고 무역계약의 조건 파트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페이지 66페이지를 펴주시면 되고요. 2절의 승낙 부분 acceptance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청약의 조건 4가지 정리했었어요. 첫 번째 조건이 뭐였나요? 첫 번째 조건, 계약 체결의 제의였다. 두 번째, 1인 또는 그 이상의 특정인에게 발하여진 제의여야 한다. 그리고 세 번째, 승낙할 경우 구속된다라고 하는 누구의 의도? 청약자의 의도를 나타내고 있어야 한다. 네 번째, 품질을 나타내고 수량과 가격을 네, 뭐 지정을 하고 있거나 이거를 결정하기 위한 조항을 두고 있어야 한다. 기억나실 거예요. 이 네 가지 꼭 기억해 두시고 이것과 관련된 CISG 조항까지 정리했던 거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청약과 이제 이거에 대응하는 승낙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번 의의 보시면 승낙이란 청약자의 청약에 대해 피청약자가 계약 성립을 목적으로 행하는 여기 밑줄 쫙 무조건적, unqualified, 그 다음에 unconditional 이고 절대적, absolute한 표현을 말한다. 의사표시를 말한다 라는 거죠. 이러한 승낙으로 인해서 비로소 계약이 성립하게 된다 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승낙 부분 역시 CISG 관련 조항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바로 보시면 18조 1항이 나와 있는데 A statement made by or other conduct of the offeree, 누구의 진술이나 행위? 피청약자의 진술이나 행위죠. Indicating assent to an offer. 청약에 대해서 동의를 나타내는 피청약자의 진술이나 기타 행위는 is an acceptance. 네, 승낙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청약에 대해서 당연히 이거를 뭐 진술을 하거나 아니면 어떠한